민채 괜찮다. 괜찮다, 괜찮다, 괜찮다. 괜찮다, 괜찮다, 괜찮다. 세게 칠 필요 없고 빨리 칠 필요 없고 자세부터 정확히 잡아라.
와우.
지금, 지금 아니야. 니도 느낌 알겠지?
네.
지금 아니야. 스톱. 스톱. 천천히 여기까지 와봐라. 봐봐. 그래. 야, 지금은 팔 이렇게 뻗어가 좀 더. 여기 치는 순간에 팔 감는 팔 감으니까 저 경쟁이. 치는 순간에 팔 뻗어야지. 치는 순간에는 팔 뻗어야지. 골반이랑 팔. 치는 순간에는 골반이랑 팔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급할 거 없다. 치는 순간에는 팔이랑 골반, 팔 쭉 뻗어야 돼. 천천히, 천천히. 지금도 감잖아. 지금도 감잖아. 한 경기, 아니, 경기 노리고 하는 거지. <laughs> 지금도 감아치잖아. 지금도 마찬가지. 골반 돌 돌아간다. 골반 돌아가게 돌아갔는데, 골반 돌아가게 돌아갔는데, 골반 돌아가고 있는데, 골반 돌아간 다음에, 진동이 치는 거야. 골반 돌아간 다음에, 볼 거 없다. 이것만 해야 돼, 이것만. 골반 돌아간 난 다음에.
아우 씨.
느낌은 괜찮다. 그 느낌 괜찮다. 골반 돌아가고 난 다음에. 생각 잘해라. 골반 돌아가고 난 다음에. 네가 네 생각 잘해라. 골반 돌아가고 난 다음이다.
딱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이게.
어, 골반 돌아가고 난 다음에. 지금도 똑같다. 골반 돌아가고 있는데 팔 나왔다.
좋아한다고 다 칠 수 없어 이거.
오! 지금도 마찬가지. 같이 나온다, 이렇게. 쉬운 거 아니다. 야, 빠트 제일 어렵다. 답도 없고. 어, 어, 어. 어, 어. 니는 골반부터, 골반부터. 지금도 마찬가지. 골반 돌아가고 같이 돌아간다. 팔이랑. 이게 똑같다, 지금. 이게 어렵다니까. 이게 안 한다니까. 오!
왜?
나쁘지 않아. 조금만 더 팔로 차도. 조금만 더 팔로 차도. 팔 감는다. 계속 감는다 하고, 팔을.
계속 팔을 감는다. 계속 이렇게 치는 게 있어야 되는데. 골반도 덜 돌아가고. 야, 밑둥까지 빼는 거 처음인데. <laughs> 천천히, 천천히, 급할 거 없다. 천천히, 천천히.
올려봐, 올려봐. 버텨, 다리를 버텨.
경정님.
버텨. 버티는 거야.
버티라고.
버티라고. 이렇게 나와야 돼.
네.
몸 중심이. 어, 요래야 돼.
어, 상 맞다. <laughs> 상 맞다. 상 맞다. 비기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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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기주고. 어! 괜찮았는데? 괜찮았는데? 삭.
중심이 뒤에 다 남아있잖아, 지금.
삭.
이렇게 가요, 중심.
해봐라, 해봐, 그냥 해봐라, 그냥 해봐라, 그냥 해봐라. 괜찮다, 괜찮다, 괜찮다.